자, 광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갑자기 뜬금포로 많이 올라가지고 광무가 사실 그랬어요. 지금까지 보시면은 그동안 좀 많이 힘들었죠. 작년 한 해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쭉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이차전지가 오를 때 살짝 오르는 듯 하다가 그냥 지옥 끝까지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너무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거래량이 들어온 게 거의 일 년 만이거든요. 팔월 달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거의 한 한 분기 만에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무언가 움직임이 보여줘가지고 광무 주주님들 굉장히 지금 설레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차 전지인가? 이걸 알아봐야 되는데 이차 전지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차 전지 관련주 중에는 일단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고 있는 친구는 좀 다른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 광무 자체가 이차 전지로 주목을 받으려면요, 이전에 공매도나 이런 거 갔을 때 벌써 상한가를 한번 가고 이렇게 차트를 같이 그려줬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차 전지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광무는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자, 보시면요. 자, 세종텔레콤 상한가, 어, 이종통신, 뭐 광무 솔리드 등 제사 이동통신 관련주 일제히 상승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제사 이동통신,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동통신사가 지금 에스케이, 유플러스, 케이티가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세계 회사가 독과점 하면서 지금 파이브지를 개판을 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사의 이동통신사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 하면서 세종텔레콤 등의 이러한 유력주자들의 관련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광무는 여기에 발맞춰가지고 이동통신사에 대해서 뭐 끝까지 할 의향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사실 광무가 이동통신사 간다, 우와 가자 하면서 올라갈 일은 사실 드물어요. 그렇다면은, 그리고 이동 제사 이동통신사 자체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가능성이 희박해요. 이게 예전에 엘티이 할 때도 분명히 한번 이야기가 나왔었고, 쓰리지에서, 예, 쓰리지 넘어올 때도 한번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어차피 공일공 쓰는데 하면서 이야기가 나오면서 알뜰통신사가 생겼으니까 제사, 어, 이동통신사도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들 많았는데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게 사실 이 재료가요, 총선 치를 때마다 나오는 재료예요. 이 말이 뭐냐? 이 밑에서부터 조용하다가 위로 끌어올린 이 주체들이 누구냐? 정치권이란 거예요. 정치권. 지금 정치권에서 돈 필요하잖아요. 돈. 뭐 이준석이 신당 차린다, 이낙연이 신당 차린다, 뭐 이재명이 뭐 한다, 뭐 한동훈이 인재 영입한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예. 이게 전부 다 그런 거예요. 예. 돈이 필요해서 이렇게 아랫자리에서 조용할 때 들어간 다음에 위로 치켜 올린 거예요. 자, 이거 사 세대 이동통신 이거 이야기 언제부터 나왔는지 아세요? 아세요? 거의 십일월 초부터 이야기가 나왔어요.
십일월 초, 십이월 초 이때, 십일월 말 이때부터 사 세대 이동통신 관련해가지고 이야기 나온다. 그때 주가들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었고, 실제로 세력들도 조용할 때 들어갔겠죠. 조용할 때 들어가서 이런 거 뉴스 띄우면서 위로 띄우는 거예요. 안 그러면 띄우면서 개미들 몰리면서 뉴스 띄우던가요. 그렇게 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광무 뭐 물리신 분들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우리도 조용할 때 사서 오를 때 팔아야 되지, 지금 같은 장에 빨간봉 고점 딱 떴을 때 이때 사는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빨간봉 고점 떴을 때 사면 안 된다의 정석 뭐예요? 신성 델타테크. 빨간봉 떴을 때 샀으면 다 말렸잖아. 음봉 때 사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광무 같은 경우에는 음봉 때 안 뜰 것 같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 거는 우리도 조용할 때 들어갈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 조용할 때 들어가서 뜰 종목들을 안다면은 조용할 때 미리 안 들어갈 이유가 있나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요 조용할 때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해서 비쌀 때 팔 수 있도록 요러한 매매 패턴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아침에 한 종목 드리고요. 점심 때 한 종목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아침에 출근하실 때 한 종목 조용하실 때 사고, 점심 때 식사하시면서 한 종목 조용할 때 사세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솟구쳐서 남들이 우와 하면서 따라 들어올 때 우리는 팔 수 있도록 이렇게 매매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헬스주식 구독자들은 이런 매매를 해서 돈 좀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고점에 물려가지고 계속해서 털리고 손절하는 삶만 사실 거예요. 제대로 한번 아랫자리에서 잡아가지고 짧게 짧게 치면서 수익 한번 봐봅시다. 자, 요거 아침에 한 종목, 점심때 한 종목 드리는 거 공일공 육칠사오에 칠칠칠오로 위에 번호 있죠? 이쪽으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정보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렇게 댓글까지 달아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침에 한 종목, 점심때 한 종목 조용할 때 들어가서 우와 하면서 시끄러울 때 팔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제대로 한번 주식 해보자고요. 계속 고점에 물려서 손절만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지금 시장 잘만 먹으면요, 밑에서부터 몇천 프로도 먹을 수 있고 위에서부터 몇백 프로도 손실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